안녕하세요, 피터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, 어, 제가 진짜, 어, 카스에서 또 돌아다니더라고요. 카스에서도 이게 떴더라고요. 오감자 허니밀크 맛. 허니밀크 맛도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편의점에 갔는데 있더라고요. 있어가지고 잽싸게 샀어요. 요즘 따라 허니버터칩이 인기가 되니까 허니, 허니가 들어간, 나온 것 같아요. 허니버터, 허니통통, 어, 허니 자가비. 자가비 먹고 싶어요. 그래서 오감자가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고, 가격은 천이백 원. 비싸죠? 아니, 근데 어, 그나마 싼 편이에요. 앞에 책상을 좀 복잡하게 해놔가지고 좀 그래요. 일단 공지 소리 죄송합니다. 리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, 오늘은. 감자 리뷰 지금 말씀 죄송하고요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 그림을 보면 파슬리 가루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어, 밖에 시끄러울 수 있는 점은 죄송해요. 창문을 열어놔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일단 냄새를, 어, 허니, 허니버터칩 냄새예요, 진짜. 이것도 어, 속은 오감자 같, 오감자 같은데 한번 시식. 음, 짱 맛있어요, 진짜, 진짜로, 진짜로, 진짜. 음, 대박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저 이거 한 번씩 먹는 거 추천합니다. 파슬리 가루가 성성 있는데, 음, 진짜 맛있어요. 허니밀크 이렇게. 어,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어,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어, 제 평가는 별 다섯 개 중에서 네 개 반 정도? 아니, 다섯, 아, 네 개 반에서 다섯 개 반, 반 정도 주겠습니다. 음. 읽어주겠습니다. 음, 배난 감자에 달콤하고 부드러운 허니밀크를 더했습니다. 우유가 들어, 우유가 들어갔대요.
음, 음, 진짜 허니버터칩 못 먹으신 분들도, 저는 먹어봤는데, 저 허니버터칩, 허니통통 다 먹어봤는데 이것도 허니버터칩 못지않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못 먹으신 분들 한 번씩 추천합니다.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 오감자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.